이걸 다 충족을 했어도 감면을 배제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표적인 거 세 가지만 저는 말을 할게요. 첫 번째, 현금영수증 가맹점 가입 업종들이 있거든요. 그 업종에 해당을 한 사람들은 사업 개시일부터 60일 이내에, 그리고 그 업종이 아니어도 해당하는 날부터 60일 이내에 의무가입을 하지 않으면 이 감면이 배제가 됩니다.
현금 영수증?
네, 현금영수증 그 가맹점 가입, 의무 가입 대상들. 근데 60일 이내에 가입을 하지 않으면 감면이 배제됩니다.
어, 나 안 했나?
이제 PD님 저희 기장 고객이니까 저희가 이런 거 다 저희가 다 도와드립니다. 저희가 알아서 다 해드려요.
이미 다 했다.
그렇죠. 사업용 계좌 등록도 복식부기 의무자라고 해서 일정 매출이 되면 사업용 계좌 등록을 국세청에 홈택스 해야 됩니다. 이거 안 하시는 사람 너무 많아요. 왜냐면 이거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표현을 뭐라고 했죠? 복식부기 의무자가 의무거든요. 근데 간편장부 대상자가 이거를 안 한다고 해서 나라에서 아무 말 안 해요. 그러다가 내가 그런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다가 갑자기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돼서 보니까 미등록이라고 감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 2천만 원 세금 내신 분 봤거든요.